민수기 십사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통해서 영적 분별력, 분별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어, 민수기 십육 장 앞부분에서부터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어, 고라 자손이, 어, 모세를 향하여 대항했죠. 그리고, 어, 당시에 그 지휘관, 총대로 갈, 말할 수 있는 한 이백오십 명이 고라의 편에 서서 모세를 대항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시죠. 마귀는요, 분리하며 가르는 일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어, 대적하게, 대적하게 하고 싸우게 하고 분쟁을 일으키는 건 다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뭐 회사 생활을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지 그런 모든 생활 속에서 다툼과, 어, 자꾸 편을 가르고 네 편 내 편 하는 것은 절대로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어, 모세 반대편에 섰던 고라 무리들, 어, 그들은 어떻게 보면 모세를 대항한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대항한 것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죠. 군대 가면 잘해야 되는 게 있다고. 복불복이지만 줄을 잘 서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도 뭐 분쟁이 없으면 좋은데 만약에 분쟁이 생겼을 때 어느 편에 서야 되는가, 줄을 잘 서야 돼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의 편이 어떤 것인가 분별을 잘 해야 되겠죠. 그리고 고라 자손이 왜 이렇게 지금 불만을 일으켰는가 보니까 그들이 제사장의 자리를 탐하고 있었죠. 소위 지금 모세와 고라는 사촌지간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가까운 친척입니다. 아버지끼리 형제니까 얼마나 가깝습니까? 그런데 너네들만 제사장의 일을 하냐? 우리도 하게 해달라. 근데 성경을 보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맡기신 일이 작은 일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면 되는데 높은 자리를 탐하는 고라의 무리들을 볼 수가 있었죠. 이들에게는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느냐? 원인은 비교의식이에요. 자식들도 자꾸 비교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 열등감을 갖게 됩니다. 비교하면 열등감이 생기고, 어, 자존감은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자유하지 못했던 거죠. 고라 무리가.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세상 가장 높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예, 비교의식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열등감에 사로잡히지 않아요. 왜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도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느냐라는 걸 자꾸 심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이 고라 무리를 향하여 어떻게 그 일을 정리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셨어요. 상상할 수 없는 어떤 일이었습니까? 땅이 입을 벌려 그들을 삼켰더라. 그래서 흔적도 남기지 않게 되었더라. 그리고 이백오십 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이백오십 명 다 타서 죽었더라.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자, 이 사건을 바라본 회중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자, 사십일 절을 한번 봅시다. 사십일 절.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온 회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여서 누구를 원망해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무슨 말을 합니까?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그러니까 온 회중들의 반응은 지금 어, 모세 당신들, 아론 지도자 당신들이 우리 여기 총대 이백오십 명하고 고라 무리들 죽게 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 가운데 우연은 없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인생에 우연이 있습니까? 없어요. 다 필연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걸 잘해, 뭘 잘해야 되냐면 해석을 잘해야 돼요. 해석을 잘해야 돼요. 왜 이 일이 일어났는가를 해석을 잘해야 되고, 그 해석을 잘해서 그 깨닫는 것이 뭐예요? 은혜라는 거예요. 깨닫는 게 은혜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고라 자손들 총대 이백오십 명이 죽은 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누가 죽였대요? 모세가 죽였대요. 너희가 죽였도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잖아요. 틀리잖아요. 왜 성경을 보면 알지만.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이들은 지금 영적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남 탓하면 안 돼요. 우리 인생은 어디로부터 왔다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갑니다. 그렇듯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문제가 어떻게 하면 풀리느냐? 누구하고 풀어야 돼요? 하나님하고 풀어야 돼요. 하나님과 막힌 게 있으면 하나님과 그 막힌 것을 풀어야 매듭이 풀려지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고라와 이백오십 명이 해석을 어떻게 합니까? 모세와 아론이 죽였다는 거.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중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들을 치려고 할 때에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자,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거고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지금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백성들을 지금 어떻게 심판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줄을 잘 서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고, 사건을 해석할 때 나의 주관적인 감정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를 찾고 하나님이 원하신 방법이 뭔가를 우리가 알아야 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백성들이 해석을 잘못한 거죠. 왜 죽었는지를, 이유를 모세와 아론에게 대고 있잖아요. 잘못한 거잖아요. 근데 잘못하면서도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또 안 계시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분명하게 꼭 알아야 되는 사실은 뭐냐면 범죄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는 거죠. 범죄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이 물으신다. 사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육 절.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염병이 시작되었다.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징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유가 있어요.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들이 염병이 왜 왔는지조차도 지금 해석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해석을. 성경에 보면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아합이요, 자기 성 옆에 있는 그 포도원을 갖고 싶었어요. 나봇의 포도원입니다. 근데 나봇에게 너 팔아라 그랬더니 이건 우리 조상이 우리에게 준 것이므로 성경에도 우리에게 팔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안 팔았어요. 근데 아합이 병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제 아내 이세벨이 와가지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 내가 저 포도원 탐이 나가지고 갖고 싶었는데 쟤가 안 판대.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해 줄게. 거짓 증인 두 사람을 세워서 아합을 죽게 만들죠. 그러니까 나, 아니 나봇을 죽게 만들죠. 그리고 그가 죽은, 죽었으니까 포도원을 뺏어가지고 아합에게 갖다 줍니다. 근데 이 사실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어요. 엘리야가 와서 나중에 뭐라고 그럽니까? 너 권력 탐했지? 너 욕심 부렸지? 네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개들이 너의 피를 핥을 것이라. 아합이 그 나중에 전쟁터에서 그 죽게 되잖아요. 활 맞아가지고. 그리고 이세벨은요, 그 성에서 떨어져가지고 피를 흘리고 개들이 와서 그 피를 핥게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요아스라는 왕이 있었어요. 요아스는 어, 일곱 살에 왕이 됐어요. 사실 일곱 살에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그 아달랴라는 아합의 딸이 와서 나라를, 남유다를 완전히 말아먹었어요. 쉽게 말해서. 근데 그 부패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여호야다가 제사장이거든요. 여호야다가 이 뒤에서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아달랴를 물리치고 이 일곱 살 아들인 요아스를 왕으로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호야다가 나이가 다해서 죽게 되었을 때에 이 요아스가 여호야다가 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 잘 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왕에게, 왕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된다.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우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부패하고 우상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라 라고 바른 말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 스가랴, 여호야다의 아들을 돌을 던져서 죽입니다. 돌을 쳐서 죽여요. 하나님이 그거 다 보고 계셨죠. 나중에 요아스 어떻게 죽습니까? 전쟁하다가 부상을 당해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 이 자기 부하들이 그를 죽여요. 근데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어요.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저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요시야를, 요아스를 죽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아무런 목적과 뜻 없이 이렇게 행하시지 않아요. 원인 결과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보면 하나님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안 해주세요? 용서해 주신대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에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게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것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관심이라고 그랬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는 상관없어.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우리 오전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이 어떻게 해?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둬요. 네 맘대로 해. 이게 사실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여기 사랑하는 아들마다 징계하시고, 무관심하면 하나님도 그냥 내버려둬요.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하나님 떠났는데 잘 되는 거. 제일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데도, 하나님 없이 사는데도 잘 돼. 그럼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사예요.
근데 마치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데 배에 풍랑을 일으켰죠. 그 배에 탄 사람들 물질적인 손해 났죠. 그렇잖아요. 살기 위해서. 물건을 던져야 되잖아요. 가-, 배를 가볍게 해야 살잖아요. 그거 다 물질적인 손해가 났죠. 어려움, 잠 못 자지요. 고난 당하지요. 왜 우리에게 이 고난이 왔냐? 제비 뽑아보자. 누가 뽑혔어요? 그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백성은 거기 요나밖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백성 없었어요. 그러니까 요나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들이 다 지금 고난을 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그런 거죠. 만약 무관심했다면 그래? 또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가. 그랬겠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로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지? 여러분 자녀들 잘못 가면, 자녀가 잘못 가면 부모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어, 잘못 가네? 어, 그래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그럼 그 무책임한 부모죠. 근데 사랑하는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너 일로 와. 종아리 걷어. 회초리 가져다가 애를 때리죠. 왜요? 사랑하니까. 왜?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하나님이 너 그렇게 살라고 하셨어? 기뻐하지 않아? 바른 길로 가야 돼? 하면서 사랑의 매라는 걸 들어요. 하나님도 그렇대요. 하나님도 그렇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만약에 넌 내 백성 아니야? 그러면 니들 마음대로 하고 살고 그래라 하셨겠죠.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시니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염병을 일으키셨더라. 자, 이 염병이 시작되어졌는데 먼저 염병으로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 그 전에 고라 자손의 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은 얼마 안 됐죠. 그냥 뭐 이백오십 명 총대 하고 그 다음에 고라 무리. 그런데 염병으로 죽은 사람 몇 명이요? 만 사천칠백 명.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에 비하면. 그런데 이 염병이 그 염병으로 말미암아 더 사람이 많이 죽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만 사천칠백 명에서 죽은 것은, 자, 여기 이제 모세가 아론에게 뭘 명령합니까? 이 향에다가 불을 담아와서 향을 피워서 하나님 앞에 속죄하라 그러잖아요. 이 사십칠 절에 나오죠. 속죄하라. 그래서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향을 피워서 드려져. 어, 일반적으로 희생 제물에 그 피를 근거로 죄를 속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죠. 우리가 아는 제사 드리는. 그런데 지금 상황이 급박하니까, 급하니까 이 잡아서 이거 각을 뜨고 어, 피를 흘려서 이거 드리는 것이 지금 그러다 보면은 이 염병으로 더 많은 사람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이 급박했기 때문에 향로에 향으로 향을 피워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병의 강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 향하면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향하면 생각나는 게 요한계시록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계시록 팔 장 사 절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향은 뭘 말하는데? 성도의 기도. 기도예요. 그게 민수기 십육 장 <coughs> 사십칠 절에도 보니까 사십칠 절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맨 뒷부분 이렇게 나오죠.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사십팔 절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이게 지금 막 죽어나가는 사람이 있었고 산 사람이 있었는데 거기 사이에 아론이 서서 지금 하나님 앞에 향료로 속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속죄를 받으셨기 때문에 염병이 그친 거예요. 그걸 받으셨기 때문에. 그걸 만약에 이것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 염병으로 만 사천 명만 죽었겠습니까? 만 사천칠백 명만 죽었겠습니까? 더 많은 사람이 죽었을 거예요. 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죄악된 백성을 위한 아론의 중보기도의 힘이죠. 이런 말 하잖아요. 기도하는 부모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망해요? 안 망해요? 기도하는 부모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어거스틴이 말하잖아요. 자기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 방탕한 생활을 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었기 때문에 내가 다시 돌아와서 성자 어거스틴이, 방탕한 어거스틴이 성자 어거스틴으로 변화되어진 거 어머니의 기도. 이 앞부분에도 보면 모세를 향하여 대항했던 아론과 미리암 우리가 보았죠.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가 구스 여자 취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는 어찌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떠나가셨는데 바로 나병이 들었죠. 미리암에게. 그러니까 아론이 뭐라고, 우리가 무지하게 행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해서 모세가 또 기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의 중보기도로 말미암아 이제 <clears throat> 나병이 고침받은 거예요. 미리암의 나병이. 소돔성이 멸망을 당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나타났을 때 잘 아시잖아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마지막 열 명. 열 명이 없었어요. 의인. 소돔성이 멸망할 때 다 죽진 않았죠. 그 성에서 누가 살아요? 롯과 롯의 아내는 뒤를 보면서 소금 기둥 됐고 두 딸이 살 때 성경이 말하죠. 아브라함이 롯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건져 내셨더라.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베드로에게 했던 그 치열한 영적 싸움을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베드로야, 사탄이 밀가부를 타려고 너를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켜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도 기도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보다 귀한 사람은 없어요. 기도가 이만큼 힘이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론의 이 중보기도 속죄하는 이것이 없었다고 한다면 염병으로 아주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없구나. 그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염병으로 만 사천칠백 명이 죽고 염병이 그치게 되었다라는 게 오늘의 말씀이지. 정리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어떤 일을 당하든지 뭘 잘해야 되느냐? 해석을 잘해야 돼요. 지금 백성들이 왜 모세와 아론, 그 이백오십 명 고라자손 죽은 다음에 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합니까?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고 반대편에 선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해석을 잘못하니까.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어떻게 했어요? 치려고 했대잖아요. 치려고 했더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나타나셔서 너희들 여기 두 사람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멸하려 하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주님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깨어 기도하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적인 분별력을 소유하셔야 돼요. 해석을 잘해야 된다고. 해석을 내 뜻대로 해석하면 안 돼. 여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해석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자기 뜻대로 해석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를 알아야 돼요. 그걸 캐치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얽힌 매듭을 푸는 열쇠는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해야 돼요. 거기서 매듭이 풀려야 내 삶의 문제가 해결함 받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적인 방법으로 매듭을 풀려고 해도 하나님이 풀지 않으면, 하나님과 풀리지 않으면 해결이 안 돼. 해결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매듭이 풀리면 사람과 모든 문제 해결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되느니라. 원수와 내가 어떻게 화목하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순서가 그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두 번째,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염병이 임하였습니까? 범죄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잘한 사람에게 상을 주세요. 그러나 잘못한 사람에게는 벌을 주세요. 이거 왜 그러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는 내가 멸시하리라. 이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앞에 잘하면 상 받고 잘못하면 벌 받는구나. 공의 하나님이시구나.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 염병으로 죽은 자들이 많아졌는데 그 염병이 그치게 된 사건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속죄지요. 아론이 하나님을 향한 속죄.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향이 올라간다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 기도. 그러니까 어, 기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능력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능력이 바로 이 기도다. 여러분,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갔을 때 그 삼 일길 되는 그 지역을 반나절만 외쳤어요. 하나님이 여기 멸하신댄다. 사십 일 뒤에. 근데 그 말을 듣고 니느웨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왕부터 낮은 사람까지 동물까지 다 금식하면서 자복하고 회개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멸망하지 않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이 매듭, 관계 늘 점검하면서 바로 가기에 힘쓰는 것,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깨어서 그렇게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라와 그 총대 이백오십 명의 죽음이 마치 모세와 아론이 행한 것처럼 그들을 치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무지하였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일들을 내 주관적인 해석으로 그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 막힌 것이 있다면 그 막힌 담이 헐어지게 하시고 그 매듭이 풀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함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잘한 자에게는 상을, 못한 자에게는 벌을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앞에 어찌하면 영광을 돌리며 살까, 어찌하면 주님의 기쁨이 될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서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이 제단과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